Tonight we're running on the right track. I know we never gonna look back. Oh, I just wanna have a good time. Call me whatever, 'cause I'm up for anything like that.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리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짜잔, 지금 제가 비를 뚫고 다이소에서 새로 나온 신상템을 제 마음에 드는 템들만 구매를 해왔는데요. 전 제품을 다 사지는 않고 그 중에서 진짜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애들로만 픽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어떤 거를 사야 할지 좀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 또 워낙 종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중에서 제가 선별을 한 만큼 제 영상을 보시고 예쁜 템들을 많이 알아가셔가지고 픽해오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오늘 총 구매를 한 거는 3만원, 딱 3만원치 샀어요. 자, 가장 먼저 꺼내볼 거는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이거 네일 컬러 세트랑 워터 데칼 네일 스티커입니다. 기존에 다이소에서 이런 시리즈를 냈을 때 네일을 세 가지 해가지고 3,000원에 이렇게 판매를 자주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복숭아 컬렉션이라고 해가지고 이 복숭아 느낌이 나는 딱 살구색? 그런 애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피치 스퀴즈라고 해서 복숭아 과즙 느낌을 담은 피치 시럽 컬러랑, 그다음에 두 번째는 Peach Blossom이라고 해서 꽃잎이 내려앉은 듯한 화사한 느낌의 peach glitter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Peach Crush라고 해서 복숭아 꽃물을 들인 듯한 peach coral 시럽 컬러입니다. 봄이 되면 확실히 이런 컬러가 바르고 싶어지는 계절이 되잖아요. 아무래도 날도 따뜻해지고 하다 보니까 그럴 때 진짜 바르기, 부담 없이 바르기 굉장히 괜찮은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워터 데칼 네일 스티커에서는요, 진짜 peach랑 이런 뭐죠? 피크닉? 그 peach 들어간 음료들 있잖아요. 요런 거 스티커로 들어가 있고 레터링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가 굉장히 귀엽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손톱에 가볍게 붙여주시면 진짜 손쉽게 네일 아트를 완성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활용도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반투명 스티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A타입이랑 B타입 두 가지가 있고 각각 60매씩 들어있습니다. 1,000원, 1,000원. 약간 반투명이라서 완전히 촌스럽지도 않고 그냥 아무데나 붙여주기에도 괜찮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A타입은 확실히 조금 더 이런 peachy한 느낌으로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타입에서는 이렇게 peach랑 그린 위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A타입은 이렇게, 꺼내면 엄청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복숭아 모양도 있고 열쇠 모양도 있어요. 이거 얼굴에 붙이는 건 아니지만 얼굴이 제일 잘 보일 것 같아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완성이 돼요. 얼굴에 붙이는 건 아니지만 <laughs> 재차 강조. 한번 얼굴에도 포인트를 줘서 그냥 붙여는 볼게요. 아까 A타입에 비해서 B타입은 조금 더 초록초록한 느낌이 있어요. 조금 더 초록초록한 느낌이 있죠. 이런 거 노트 꾸밀 때나 진짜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완전 예쁠 것 같은데요? 반투명이라서 촌스럽지도 않고 지금 딱 감성이랑 딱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요거 피치 손거울 미니 사이즈고요. 가격은 1,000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니 사이즈랑 빅 사이즈랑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미니 사이즈는 보통 얼굴 봤을 때 이 정도 되는 사이즈고 그 다음에 큰 사이즈는 걔가 커가지고 약간 그 거울을 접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어 있는 거 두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게 틴 케이스에 들어있는 브러쉬 세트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정말 진짜 너무 짱귀 이런 미니 사이즈로 브러쉬가 들어가 있는데 총 몇 가지냐면요. 가장 크게 블러셔를 바를 수 있는 이 브러쉬 하나랑 그 다음에 쉐딩 넣을 수 있는 브러쉬 하나랑 이런 앵글 브러쉬랑 블렌딩 할 수 있는 브러쉬랑 이거는 눈썹 다듬는 용도고 얘는 스펀지 팁, 컨실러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틴 케이스 하나랑 요거 브러쉬는 7가지의 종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은 5,000원이에요. 근데 틴 케이스가 좀 되게 귀엽긴 한데요. 실용성은 딱히 이게 왜냐면 이렇게 넣었을 때 이 소리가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들고 다닐 수도 없고 좀 실용적인 면에서는 약간 별론 것 같은데 그냥 그 감성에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집에 장식을 한다든지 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소리에 되게 민감해가지고 이것도 지금 움직일까봐 움직이면 소리가 또 나잖아요. 그래서 되게 두려워요. 그리고 브러쉬 퀄리티는 그냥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게 잘 이렇게 휘어지는 편이고 그냥 일반적인 이렇게 미니 브러쉬 타입으로 나오는 그 정도의 퀄리티인 것 같아요. 엄청 뛰어나지도 엄청 나쁘지도 않은 그냥 보통 상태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이 구성 자체가 7가지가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블러셔를 바를 수 있는 거랑 그다음에 쉐딩용이나 아이섀도우라든지 눈썹까지 다 이렇게 풀로 커버를 할 수 있는 섀도우들로 다 브러쉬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행 가실 때 챙겨가시면 활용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제가 daiso 인스타에서 보자마자 무조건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템인데요. 에스피치 베이비 라이크 블러셔고 얘는 에스피치 베이비 라이크 하이라이터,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인데 이거 보자마자 굉장히 어떤 브랜드가 많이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저는 뭔가 애나더 스토리즈가 좀 떠오르기도 했고 약간 그런 감성을 담은 것 같아요. 이 블러셔랑 하이라이터는 제가 갔을 때는 한 종류씩밖에 없었는데 한 종류씩만 나온 것 같았어요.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 예쁜 그 피치색, 맑은 피치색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루 날림은 좀 많이 있는 편이에요. 눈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차분한 그런 복숭아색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숭아 핑크는 아니에요. 그리고 처음 발색이 좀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를 때 브러쉬로 이렇게 태핑해가지고 두드려주면 그 가루가 얼굴에 좀 많이 묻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쓱쓱쓱쓱. 제가 얼굴이 볼 쪽이 살짝 원래 좀 붉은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랑 섞이면서 그런 매력적인 복숭아 색깔로 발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하이라이터인데요. 질감이 좀 독특한데요? 약간 <laughs> 쇠물을 문지르는 느낌? 가루 날림은 조금 있습니다. 얘는 광채가 바를 때 조절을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조절을 조금 잘 못하거나 많이 바르거나 하면 이게 광이 조금 뭉치는 그런 하이라이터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잘 펴주면 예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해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양 조절 잘하면 되게 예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괜찮은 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구매를 했던 게 바로 요거. 이게 피추 러블리 밤이라고 해서 그냥 우리 립밤 있죠? 그건데 향이 완전 복숭아 향이에요. 색은 아예 없는 무색. 니베아 립밤 보면 투명한 립밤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데 얘는 복숭아 향이 나는 타입입니다.
향 되게 좋아요. 요런 살짝 달큰한 복숭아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립밤 사시면 진짜 완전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케이스도 예쁘고. 그리고 다음은 제가 이거는 진짜 이 감성이 너무 예뻐가지고 무조건 사야 되겠다 하고 질렀던 템이거든요. 피치 PVC 파우치 가격은 2,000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왕대빵인 파우치가 2,000원밖에 안 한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제 곧 다가올 시즌에, 그러니까 날이 좀 더 풀리면 요런 PVC 소재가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이번에도 보니까 각 브랜드들이 이런 PVC 소재의 가방들이나 아니면 자켓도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꼭 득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름 휴가 갔을 때 이 안에 진짜 몽탕 다 때려넣고 화장품 들고 다니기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2,000원밖에 안 한다니. 이게 다른 디자인으로도 하나가 더 있었어요. 저는 내일 하나 더 사러 갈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까먹을 뻔했어요. 그리고 이거 진짜 귀엽죠? 피치 헤어 포니라고 되어 있는데 가격은 1,000원입니다. 그래서 여기 굉장히 귀여운 이 복숭아가 달려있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뒤에는 그냥 깜장 고무줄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묶을 수도 있는 그런 되게 큐티포짝한 헤어밴드인데요. 지금 너무 약간 청학동 스타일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머리를 묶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 세안밴드를 두 가지를 모두 다 구입을 했습니다. 세안밴드는 에스피치 자수 목욕 헤어밴드인데요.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어요. 각각 2,000원입니다. 원래는 이 피치색만 구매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 화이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머리를 이렇게 토끼귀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앞에서 찍찍이로 붙이는 애들이 아니고 얘는 그냥 한 방에 머리에 쓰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는. 이 피치에는 글자가 적혀 있고요. 화이트에는 이렇게 복숭아가 각각 자수가 놓여져 있습니다. 때가 많이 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흰색이 진짜 이쁘긴 이쁘네요. 그리고 얘는 특별하게 글자 자수가 아니고 복숭아 자수로 되어 있어요. 아, 뭘 한번 쓰고 났더니 엉망이 됐네요. 완전. 이번 daiso 신상 컬렉션에서 저는 정말 이것만큼은 샀으면 좋겠다 라고 해가지고 전부 다 구매를 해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유리컵 4종입니다. 먼저 보시면 이렇게 좀 큰 사이즈의 글라스 컵이 있어요. 벌써 깨졌네? 헐, 유리에 금 갔어요.
왜 깨졌을까요? 아까 가지고 오면서 부딪혀서 그런가? 내일 이거 하나 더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그만큼 이쁘거든요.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글라스 잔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레터링 적혀있는 애가 있고 완전 이 복숭아 잔치가 되어 있는 컵이 있는데 위에 요즘 가장 유행하는 이 금띠 있잖아요. 컵에 이게 다 둘러져 있어요. 요즘 감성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컵들 막 빈티지 컵이라고 해가지고 요즘 가게 가면 굉장히 비싸게 팔잖아요. 그거를 이거 한 2,000원에 득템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짱입니다. 이게 둘 다 예쁜데 제 개인 취향으로는 이 복숭아 잔치 난 게 진짜 예뻐요. 요거는 진짜 한 두 개 더 사둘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렇게 미니미니한 사이즈의 컵도 있습니다. 얘네는 조금 더 이렇게 밑이 얄쌍하게 빠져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레터링 들어간 거랑 하나는 위에 이 복숭아가 띠처럼 둘러져 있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진짜 네 가지 종류 다 예뻐요. 그래서 이번 daiso 신상템 중에서 뭐 사야 되지? 약간 이런 고민 되잖아요. 그 중에서 저는 진짜 아무따 이 금띠 둘러져 있는 이 컵은 무조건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요거. 이거는 진짜 꼭 구매를 하십시오. 사실 저는 제가 지금 다 고심을 해가지고 제 취향에 맞는 템들을 픽을 해서 온 거잖아요. 다 마음에 들지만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거, 이 PVC 파우치 요것도 꼭 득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블러셔랑 하이라이터도 한번 사보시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디자인도 예쁘고 발색도 좀 괜찮은데 둘의 단점이라면 살짝 가루 날림이 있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daiso에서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매를 해가지고 리뷰를 남겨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꾹꾹 눌러주세요. 우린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날게요. 바이바이.
Party like freaking out to the beat, yeah, we freak out, singing like party like freaking out to the beat, yeah, we freak out, singing like. Where's the fun in doing what you?